안녕하십니까. 동두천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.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십이월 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십이일간의 일정으로 제이백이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. 이번 정례회에서는 동두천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, 동두천시 노인아동복지회관 설치 및 운영조례 폐지 조례안, 동두천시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조례 제정안 등 총 스물한 개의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 및 질의 답변이 이어졌습니다. 이번 제이백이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에서 원안 가결된 안건 중 동두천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동두천시 학교폭력 및 대책에 관한 조례 제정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동두천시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사무기능직 일반직 전환 확대 등 행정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효율적인 행정조직을 운영하기 위해 직종별 정원을 조정하는 것으로서 일반직 정원을 여덟 명을 증원하고 기능직 정원은 여덟 명 감축, 사무직렬 기능직은 정원 일곱 명을 조정해 원안 가결 처리됐습니다.
평균 구 퍼센트를 인상하여 현수가 운영에 안전하여 일 점 팔 퍼센트로 전환되며 예비적 신축 손실 보상에 따른 공유재산 매각 수익금 십일억 원.
다음으로 동두천시 학교폭력 및 대책에 관한 조례 제정안은 목적과 필요한 용어의 정리, 시장의 책무와 예방교육, 학교폭력 대책지역협의회 설치 및 운영, 사업비 지원 등의 내용으로 원안 가결됐습니다. 다음은 이천십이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안에 대해 살펴보겠는데요. 제사 회 추경 예산은 금년도 삼 회 추경 예산보다 사십삼억 구백만 원이 증가했습니다. 이천십이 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일부 보조사업의 내시 변경 및 집행 잔액에 대한 계수조정 위주로 편성돼 제삼 회 추경 예산액과 대비하면 일반 회계는 일 점 팔육 퍼센트 증가한 이천칠백오십사억 오천육백만 원이며 특별회계는 일 점 오사 퍼센트 감소한 사백오십오억 구천구백만 원으로 편성됐습니다. 또한 이번 제이백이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에서는 시장 및 각 실과소장에게 시정 질문이 있었습니다. 동두천시의회 의원들은 동두천 양주 의정부 통합과 전통시장 상인들과 노점상 상인들의 마찰건, 축산물 브랜드 육타운 활성화 및 중점 현안 사업에 대한 시장의 입장을 질문했으며 각 실과장에게는 각종 사업에 대한 문제점과 활성화 방안에 대한 질문으로 그 어느 때보다 면밀하게 집중 검토했습니다.
수해복구 사업 완료 및 토지 구획 정리 사업, 예방보험을 칠 점 이 퍼센트 감소.
이상으로 의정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